미스터트롯1 탑7 2 5년차를 맞았다. 그들의 위상은 놀라울 정도로 달라졌다. 대한민국은 트로트 열풍에 휩싸였다. TV조선의 미스터트롯1 2 탑7을 탄생시켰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였다. 이들은 트로트의 새 역사를 썼다. 결승전 시청률은 35.7%를 기록했다. 773만 표의 문자 투표는 그들의 인기를 증명했다. 5년이 지난 지금 탑7위 운명은 갈렸다. 누군가는 국민 스타가 됐고 누군가는 조용히 활동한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2025년 가수 빅데이터 분석이 공개됐다. 임영웅은 여전히 상위권을 지킨다. 임영웅은 탑7위 정점에 섰다. 그는 대한민국 대표 가수로 자리 잡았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150만 구독자를 돌파했다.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5억을 넘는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음원 차트 1위를 석권했다. 그의 콘서트는 예매 1분 만에 매진된다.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20만 명 규모다. 팬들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응원한다. 그는 광고계에서도 독보적이다. 계약당 5억 원의 광고비를 받는다. 2025년 5월 임영웅은 전국 투어를 마무리했다. 30만 관객을 동원하며 기록을 세웠다. 그의 성공은 진심과 실력에서 비롯됐다. 미스터트롯1 우승은 그의 시작일 뿐이었다. 영탁은 2위로 출발했지만 꾸준히 성장했다. 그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사랑받는다. 찐이야는 국민 애창곡이 됐다. 음원 로열티는 월 2억 원으로 추정된다. 영탁은 예능 프로그램의 단골 게스트다. 그의 유머는 세대를 아우른다. 그의 콘서트는 2025년 5월 부산에서 성황리에 열렸다. 2만 관객이 그의 무대를 즐겼다. 영탁의 팬덤 타기들은 10만 명이다. SNS 팔로워는 50만 명을 넘는다. 그는 식품 브랜드 광고 모델로 활약한다. 계약당 3억 원을 받는다. 영탁은 팬들이 나의 에너지라고 말했다. 그의 성실함이 위상을 키웠다. 이찬원은 트롯 신동에서 만능 MC로 진화했다. 그는 방송과 무대를 오간다. 편지는 그의 대표곡으로 차트 상위권을 지켰다. 월 로열티는 1억 5천만 원이다. 그는 KBS 가요무대 진행자로 활약한다. 시청률은 10%대를 유지한다. 이찬원의 팬덤 찬스는 8만 명 규모다. 그의 팬미팅은 항상 성황이다. 2025년 5월 이찬원은 서울 콘서트를 열었다. 1만 관객이 그의 노래에 빠졌다. 그는 자동차 브랜드 광고를 찍었다. 계약당 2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겠다 고 다짐했다. 그의 진심이 성공의 열쇠다. 김호중은 드라마틱한 행보로 주목받았다. 그는 독립적 활동으로 차별화했다. 미스터트롯 1후 그는 TV조선 계약을 거부했다. 생각엔터테인먼트와 홀로서기를 선택했다. 고맙소는 그의 시그니처 곡이다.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보컬이 강점이다. 김호중의 팬덤 트바로티는 7만 명이다. 그의 콘서트는 클래식 팬까지 사로잡았다.
2025년 그는 군 복무를 마치고 복귀했다. 복귀 콘서트는 5만 관객을 동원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60만 구독자를 보유한다. 음원과 후원 수익은 월 1억 원이다. 김호중은 논란도 겪었지만 음악으로 극복했다. 그의 무대는 여전히 감동을 준다. 정동원은 최연소 참가자였다. 이제 그는 성인 가수로 성장했다. 보릿고개는 그의 대표곡으로 사랑받는다. 로열티는 월 8천만 원 수준이다. 그는 2025년 첫 단독 콘서트를 열었다. 8천명 관객이 그의 성장을 축하했다. 정동원의 팬덤 동원사랑은 5만 명이다. 그의 유튜브 구독자는 40만 명이다. 그는 음료 브랜드 광고 모델로 활동한다. 계약당 1억 원을 받는다. 정동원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 고 말했다. 그의 성숙함이 팬들을 감동시킨다. 장민호는 미스터트롯 1위 맏형이었다. 그는 꾸준히 활동하며 인기를 유지한다. 남자는 말합니다는 그의 대표곡이다. 월 로열티는 7천만 원으로 추정된다. 그는 지역 행사에서 큰 사랑을 받는다. 행사비는 회당 1천만 원이다. 장민호의 팬덤 민호사랑은 4만 명 규모다. 그의 팬미팅은 따뜻한 분위기다. 2025년 5월 그는 광주 콘서트를 열었다. 6천명 관객이 그의 무대를 즐겼다. 그는 패션 브랜드 광고를 찍었다. 계약당 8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다. 장민호는 팬들과 함께 늙고 싶다 고 말했다. 그의 성실함이 위상을 지켰다. 김희재는 탑7 중 가장 조용한 행보다. 그는 꾸준히 음악에 집중한다. 따라따라는 그의 대표곡으로 사랑받는다. 로열티는 월 5천만 원 수준이다. 그는 지역 축제와 방송에 출연한다. 행사비는 800만 원으로 책정된다. 김희재의 팬덤 희재팬은 3만 명이다. 그의 유튜브 구독자는 20만 명이다. 2025년 그는 인천 콘서트를 열었다. 5천명 관객이 그의 무대를 응원했다. 그는 화장품 브랜드 광고 모델이다. 계약당 6천만 원을 받는다. 김희재는 노래로 팬들과 소통하겠다 고 밝혔다. 그의 진심이 팬들을 붙잡았다. 탑7위 5년차는 1강 4중 2약으로 요약된다. 임영웅이 독보적 1강이다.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은 중견 스타로 자리 잡았다. 장민호와 김희재는 상대적으로 조용하다. 미스터트롯 1은 트로트의 판도를 바꿨다. 탑7은 아이돌급 팬덤을 형성했다. 임영웅은 방탄소년단 다음으로 높은 인기를 누린다. 그의 위상은 국민 가수급이다. 영탁은 예능과 음악의 균형을 맞췄다. 그의 다재다능함이 인기를 지속시킨다. 이찬원은 방송활동으로 대중성을 넓혔다. 그의 친화력이 팬덤을 키웠다. 김호중은 독립적 행보로 차별화했다. 군 복무 후 복귀하며 다시 주목받는다. 정동원은 나이에 맞지 않은 성숙함을 보여줬다.
그의 성장은 팬들의 자부심이다. 장민호는 맏형으로서 안정적 활동을 이어간다. 그의 꾸준함이 팬들의 신뢰를 얻는다. 김희재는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간다. 그의 음악은 소수의 충성 팬을 지닌다. 탑7은 뽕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로 단합을 과시했다. 이 프로그램들은 시청률 20%를 넘었다. 하지만 2021년 TV조선과의 계약이 종료됐다. 각자 독립적 활동을 시작했다. 임영웅은 솔로 콘서트와 음원으로 독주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의 저력을 보여준다. 영탁은 예능과 콘서트를 병행했다. 그의 활약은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었다. 이찬원은 방송과 지역 행사로 바빴다. 그의 친근함은 트로트의 접근성을 높였다. 김호중은 논란을 딛고 복귀했다. 그의 음악은 여전히 깊은 울림을 준다. 정동원은 학업과 음악을 병행했다. 그의 성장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힌다. 장민호는 지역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했다. 그의 무대는 따뜻함으로 가득하다. 김희재는 소규모 공연으로 팬들과 만났다. 그의 노래는 진심을 담는다. 2025년 탑7은 각기 다른 길을 걷는다. 하지만 그들의 뿌리는 미스터트롯 1이다. 임영웅은 글로벌 투어를 계획 중이다. 일본과 동남아 팬들이 그를 기다린다. 영탁은 새 앨범을 준비한다. 그의 신곡은 또 한 번 차트를 뒤흔들 전망이다. 이찬원은 방송과 콘서트를 오간다. 그의 다재다능함이 주목받는다. 김호중은 클래식과의 콜라보를 구상한다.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넓어진다. 정동원은 성인 가수로서 새 출발을 한다. 그의 무대는 더욱 깊어졌다. 장민호는 지역 행사를 이어간다. 그의 무대는 팬들에게 위로를 준다. 김희재는 새 음원을 발표한다. 그의 노래는 조용히 팬들의 마음을 파고든다. 미스터트롯1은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열었다. 탑7은 그 중심에 있었다. 5년차, 그들의 위상은 각기 다르다. 하지만 트로트의 가치는 변함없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2025년 5월 서울에서 성황리에 열렸다. 10만 관객이 그의 노래를 합창했다.